만나러 가요. 이거 봐요. 응?
근데 비 오는 날은 파전. 근데 애기랑 같이 먹어, 애기.
엄마 봐봐. 다 같이 땅해볼까?
<laughs>
타코, 타코, 타코.
여기부터 노란색이 나올 때까지 먹는 거야. <laughs> 안녕. 반디야, 어디 가요?
응?
우리 어디 가지?
피코크 만나러 가요.
핑크퐁 만나러 가요.
피코크 만나러 가요.
핑크콩 만나러 가요?
응.
핑크콩이야, 핑크퐁이야?
피코크.
핑크콩이야?
응.
<laughs> 가족 나들이. 핑크퐁 영화판? 그런 거를 영화관에서 보면 애들이 정말 클럽처럼 논다는 거예요. 아기들의 클럽. 그래서 데리고 와보고 싶었는데 주말이고 해서 반디를 데리고 왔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가요.
<laughs>
왜 엄마지? 엄마 왜? 이거 뭐야?
뭐야?
싫어요.
티라노네?
엄마 이거 같이 가요.
그거 사고 싶어?
응.
그게 뭔데? 어.
그노아이.
공룡알 살 거야?
응. 그노, 아이, 그노, 엄마, 그노아이 부서졌어요.
공룡알이 부서졌어요?
응, 이거 봐.
어, 어떡해. 근데 누구 만나러 가요?
잘 만나러 가요.
테리 만나러 가죠?
응, 희마 만나러 가요.
이모 만나러 가요.
응.
<laughs>
아빠, 이거,
반디 안녕해.
이거 봐.
나비네.
<laughs>
나비네. 오저저저저. 아, 근데 이모 인사해. 이모 안녕해.
근데 아기자기하고 뭐 되게 괜찮은데?
이모, 이모, 태민이 가자.
근데 날씨, 어? 어디를 가?
재밌는데 가재.
아, 삼촌이 쉬하러 갔어. 삼촌 나오면 가자.
<laughs> 티엠아이, 티엠아이.
반디야, 테리 안아줘.
너네 보고 싶다며. 귀여워.
큰일 났대요.
<laughs> 반디도 점프 점프 해봐.
비가 왔었나?
반디 점프 점프.
응.
어, 테리 진짜 잘 논다.
테리는 진짜 과, 가, 거침없어.
많이 해본 솜씨인데?
<laughs> 귀여워. 아, 이거 돼지.
테리로.
슬프지 않아? 봐봐.
어머. 전 먹고 있네.
이런 거 보면 마음이 저릿하지?
왜? 엄마여서?
엄마니까.
아빠, 이거 봐, 바닷속이야.
바닷속이야?
<laughs>
말 진짜 잘해.
우와, 안,
우와! 우와! 여기 뭐야? 장난감.
잠깐만.
오, 진짜 빈티지하고 예쁘다.
이건 뭘까?
엠부터.
앵무새야. <laughs> 앵무새로 보이긴 한다, 그치?
진짜 바쁜 어미들. <laughs> 반디야, 테리 손잡고 가야지. <laughs> 귀여워.
뭐야?
여기다.
테리야, 선물이래, 선물. 반디가 선물 준대. 받으래.
잡아줘야지. 테리, 테리, 테리야.
<laughs> 반디 거. 응, 이건 반디 거.
이거 난
응.
테리야, 이거 봐. 블루.
반디, 아빠 구해줘. 아빠 구해줘. 뭐해, 아빠 이러는데? 반디, 아빠 도와줘야지. 반디, 아빠 도와줘야지.
비가 온다. 어, 비가 니가 다 도네. 어, 안지 아빠 부다였네.
반디 어프어프 쓰러졌네.
응,
비 그치면 엄마랑 치우자.
응,
까까 맛있어요?
응.
엄마도 아.
희돈이 앉아 푹푹 빠졌네요. 엄마야 까지 치워볼까요?
<laughs> 어, 비 그치면 엄마랑 같이 치워보자.
음. 할머니 따거지가.
뭐라고?
할머니 따거지가.
<laughs> 뭐라고?
할머니 사진 찍어? 그런 것 같은데?
아,
보이죠?
할머니 엄마야 은네요.
응?
뭐라고?
보약이 무다.
뭐?
마미도 지근지근.
속도 하나 갖고 올 어이.
할머니,
소쿠리?
응.
엄마 물 까도 물.
이거 할머니 드려. 할머니.
할머니,
응? 고맙습니다.
반지가 반지가 더 봐. 엄마, 이거 봐요.
응? 그게 뭔데요?
바지요.
뭐?
바지, 바지.
팥지?
아,
<laughs> 퍼즐?
응.
응.
엄마, 이거 뭐예요?
응? 어, 안녕 해줘.
음.
<laughs> 반디 이리 와봐.
응? 아까까.
반디도 파전 먹어볼 거야?
응.
진짜? 얼만큼 먹을 거예요?
먹게 먹어야.
몇 개 먹을 거야? 두 개 먹을래? 세 개 먹을래?
세개 먹어야.
세 개 먹을 거야? 그럼 세 개 먹을 거야? 네 개 먹을 거야?
세개 먹을 거야.
<laughs> 세 개 먹을 거야? 알겠어.
엄마, 파투나 더.
어.
엄마, 파투.
응.
양파, 양파, 양파.
야파?
응.
야파 안 매워?
양파 매워.
야파 매워?
응.
엄마 안 깨게 만들어야 엄마.
엄마가 반디집 만들어줘?
응.
반디가 만들어줘.
응?
다시 말해줄 수 있어, 반디야?
야.
반디 여기 보이지?
응.
<laughs>
맛있다.
맛있어? 많이 먹어.
엄마가 엄마가 끼치야 밥이야 먹어요.
김치랑 밥이랑 먹을 거야?
응.
반디 애기랑 같이 먹어, 애기.
애기야? 애기야 같이 먹어.
음. 그다음에 내가 뭐 하려지? 우리 이거 장도 만들어야 되지, 엄마.
응. 응. 왜 이렇게 맵지?
친구들.
그래? 좋은데?
선이야 먹어야 돼.
어.
엄마 밥 많이 먹어.
엄마 밥 많이 먹어요?
우유 먹어야 해.
또 우유 아니야.
응? 포도주스?
포도주스도 아닌데?
응? 이거 뭐야? 그냥
이거는 막걸리.
마풀 먹어야 해.
반디는 먹을 수 없어.
마풀.
이거 아메오야, 아메오. 근데 밀가루가 없이 이런 게 좋아.
맛있겠다. 할머니 다 같이 먹어요.
음, 맛있다.
<laughs> 다 같이 먹어요.
엄마 맛있다야.
반디 밥 잘 먹네, 우리 딸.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최고.
엄마가 맛있게 끓였네.
음.
아, 치안이다.
지렁이야?
이거.
오징어야? 어, 반지, 너 지금 손가락으로 찍어 먹었지?
어.
매울 텐데. 물 먹어, 어, 물 먹어.
물. 이거 안 매워요.
응.
엄마 먹어요.
반디야, 비 오는 날은 파전을 먹는 거야.
파전을
어, 비 오는 날은 파전.
파전.
응.
엄마 매워?
아이고.
이거 먹어볼까?
그것도 안 매워.
이것도 안 매워?
응.
엄마 이거 먹고 앉아서 이거 더.
음.
언니도 줄게.
오이나고 은근히 손이 가는데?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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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그치?
음,
뚱.
내가 저번에 너무 맛있게 먹어서
귀여워.
음,
나왔대.
해 먹으려고 사놨어.
하나, 하나고,
오이도 엄청 행사를 하더라고.
음,
그래서 사놨는데,
피아노, 다운.
음.
자, 반디, 우리 짠하자.
음, 야.
짠.
어, 이거 뭐야?
응, 먹어봐.
음, 음, 반디 우유.
우유도 안 안지?
어때? 맛있어?
다 같이 짱 해볼까?
<laughs> 맛있어요?
어, 어, 엄마 우유네. 할머니 우유네. 안지 우유네.
음, 음.
음, 맛있다.
애기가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니야, 먹어지 마.
냠냠냠냠냠.
음,
뿌이 뿌이 언니 뿌이.
할머니. 음, 엄마, 팔, 팔, 포.
어? 가위바위보.
에잉.
에이.
할머니, 이, 이 깨끗이.
반디 고마워.
할머니, 맘마 먹어야지.
음,
음, 나는 너무 없는데요? 가지 않지. 고맙습니다, 할머니.
음, 고맙습니다, 할머니.
반디 맘마 진짜 다 먹었어? 맘마 빠빠이. 맘마 안녕.
엄마 안녕. 엄마 이제 안녕.
음, 음, 맘마야 안녕.
아기가 맘마 먹어야 해. 아기가, 아기가.
아니야, 애기 배부르대.
응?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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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아, 귀여워. 나 예뻐? 안 예뻐?
<laughs>
나예.
음? 반디 인생 첫 찜질방에 왔습니다. 찜질방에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어때요?
네?
좋아요?
네.
따뜻해요?
네.
<laughs>
엄마 나가야요.
나갈래요?
신발 신고 나가야요.
알겠어. 신발 신고 나가자. 반디야 봐봐. 그러면 여기부터 먹어서 노란색이 나올 때까지 먹어봐. 여기부터 노란색이 나올 때까지 먹는 거야. 어, 노란색 안 나왔는데? 아, 반디 코에 땀이 송글송글 맺혔네.
음.
빵이.
저희 안 돼, 이건 안, 엄마 저희 안 돼, 이건 안 지신다.
저... 어, 저거 반디 신발이지? 괜찮아. 테리 빌려주자. <laughs> 와, 비 오니까 너무 좋은데, 언니, 오히려?
어, 소리 진짜 좋지?
어. 아까 반디 들어가자마자 오늘 애기가 많이 오네. 친구도 안에 있어. 그래서 네, 걔 만나러 온 거예요. 그랬더니 아, 뭐 얘기를 한 거구나. 오, 많이 먹었네, 꽤. 노란색 나왔네?
너 고구마 우리 거야?
응?
아니지? 아빠 저기 찜질하러 갔어.
맛있다? 완전 이렇게 하는 거다? 오.
알았어.
엄마, 엄마 머리에 봐. 엄마 머리에다가. 아니, 여기에다가, 여기다 해줘. 아니, 여기. 여기에다 꽉 해줘. 이렇게. 이렇게. 세게. <laughs> 아, 안 되네.
반디 있을만해?
<laughs>
네, 뭐.
반디 따뜻해?
반디 인중에 땀 맺혔는데?
반디 여기 댄스, 댄스 해봐.
봐봐.
댄스, 댄스.
<laughs>
할 거지? 댄스, 댄스. <laughs> 아뜨야.
아쭈, 아쭈,
발바닥이 아뜨야?
맞아. 반디 지금 볼이 빨개졌어.
<laughs> 어, 여기서 해봐.
아쭈.
아뜨.
여기 댄스, 댄스. 댄스, 댄스.
<laughs> 아?
가봐. 이모한테 가봐. 찰칵.
이모 맛있는 거 사줄게.
이모가 맛있는 거 사준대. 빨리 가봐.
너 땀나. 반디 잘, 잘 있는다.
<laughs>
후다닥 뛰어, 후다닥, 후다닥.
아, 사탕으로.
사탕 사줘? 알겠어.
아, 스티커,
피카.
응. 아, 스티커 사줄게.
스티커. 와. 어, 피부가 엄청 좋아 보이는데?
네.
아, 반디야.
음.
노폐물이 엄청 많으신가 봐요.
<laughs>
<laughs> 어, 노폐물이 많네, 반디. 음. <laughs>
음.
진짜 있을만해?
귀여워.
괜찮아?
그러게, 잘 버티네.
어. 이거 봐, 땀이 흘러, 이거 봐.
멋쟁이다. 반디 멋쟁이다.
<laughs> 즐길 줄 아네.
난 괴물이다.
괴물이야?
<laughs> 반디 괴물이야?
반디 여기 봐봐.
괴물 어떻게?
여기 안녕.
안녕. <laughs>
<laughs>
반디야 땀 보여줘. 옳지.
우와. 우와.
안고 가야 돼, 그래서.
땀 흘리는 거 봐요, 진짜.
신발 찍고 나.
어, 맘마 먹으러 가자.
잡아준다고 했더니 자, 절대 잡지 말라고 자기가 혼자서 가겠다고 해서. <laughs>
신경전 하네, 둘이.
땀 냄새나? <laughs> 부메랑. 맛있다?
넓은 넓은 우리보다 많은데.
자유시간. <laughs> 오 분. 아빠들에게 맡겨. 한 십 분 있다 가자. <laughs> 그 뒤에 바로 이글이글. 오, 이렇게 오, 좀 뜨겁, 뜨끈뜨끈하다.
야, 저거 지는 거 아니야? 졸라 뜨거운데?
영상에선 땅이 보이겠다.
술 냄새나.
아빠.
엄마,
아빠. 아빠.
엄마, 엄마, 엄마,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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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해.
그래, 엄마해.